안녕하세요. 오늘도 리뷰를 가져온 김레오입니다. 바로 레테기 리뷰입니다. 양발의 체력 팔 칸 개인기 삼성 파워풀 스부입니다. 스탯은 이 정도. 높낮 백팔십팔 센티미터 힐투힐인 레테기 써보겠습니다. 왜 너가 넣어? 좀 느린데. 움직임 좋았다. 풀세빌런 참교육 갑니다. 크로스 좋지. 침투는 확실히 괜찮네요. 풀세 빌런 컷. 공모에서도 써볼게요. 이렇게 해서 레테기 써봤습니다. 확실히 헤딩은 괜찮고 의외로 침투를 잘 해줬습니다. 양발이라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개인기 삼성과 체력 팔 칸 힐투힐 빼곤 괜찮은 듯. 십 점 만점에 칠 점 정도?